시작하세요.
할렐루야. 오늘은 영에 대해서 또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절로 2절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봉독해 올리겠습니다. 사랑하는 자들아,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보라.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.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. 오리라 한 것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. 할렐루야. 우리가 이 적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영을 분별하는 그런 은혜를 잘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. 지금은 이제 종말이 때기 때문에 이 어둠의 세력이 많이 강하지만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세 가지를 승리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. 예수님은 죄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죄의 사함을 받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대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세상을 이길 힘을 하나님이 주십니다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체험하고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깨우쳐 주십니다. 그러니까 성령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세계를 살아가고 있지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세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적그리스도, 우리가 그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과의 그 사고방식은 엄청 많이 다르게 돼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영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. 그리고 믿는 사람들도 우리가 성령의 사람으로서 성화된 사람으로서 영의 부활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인가, 그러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가 천국에 간다는 말씀은 이 영적으로 아주 깊은 말씀인데 어떻게 되느냐면 예수를 믿지만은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성경 말씀과 하나님 뜻과 일치해서 살지 않는 사람들은 이름만 걸고 등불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.
그러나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내 마음에 깨달아서 이것을 생활화하고 삶 속에서 적용하고 또 내가 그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성경 말씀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영이 하나님 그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영 분별을 잘 해야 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안에 무슨 영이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지어 아무리 믿는다고 하지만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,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까지 주님 말씀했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를 영접하고 성령을 받아서 물세례도 받지만 성령 세례를 받되 하나님이 고린도전서 말씀했습니다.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신다고 했습니다. 지금이 그런 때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. 성부 하나님, 그래서 우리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과 그 뜻을 잘 분별해서 받아야 되는데 이것은 성경 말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, 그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닫고 하나님과 연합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요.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뜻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, 또 그 신앙생활이 잘못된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은 또 바로 돌아와야 될 뿐더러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줄 믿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많이 전도하시고 또 우리도 주님 뜻대로 살아서 복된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 듣지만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겨서 많이 전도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